300만 표 있다. 권성동 발언 파문. 윤석열-통일교 연결 의혹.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지난 2022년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 캠프 내 반대에도 불구하고 통일교가 주최한 행사에 윤 후보의 참여를 강하게 밀어붙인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당시 권 의원은 통일교표가 300만 표나 된다며 행사 참석의 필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행사는 천주평화연합, 이른바 UPF가 주최한 한반도 평화 서밋으로 미국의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까지 초청돼 정치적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캠프 내부에서는 통일교와의 연계가 정치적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지만 권 의원은 이를 무릅쓰고 행사를 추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김건희 여사 특검팀은 통일교와 친윤계 그리고 윤석열 부부를 연결하는 고리에 주목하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최근 통일교 본부와 권 의원의 국회 사무실 등의 여러 곳을 압수수색하며 본격적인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정치권과 종교계에 얽힌 관계가 향후 특검 수사에서 어떻게 드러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Hot Issue Zoom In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